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속궁합 문제 해결하는 방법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와 여자의 성에 대한 접근법은 매우 다른데요. 그래서 서로 사랑을 하고 그 사랑을 온전하게 이루기까지는 수많은 노력과 인내심 그리고 기술이 필요합니다. 커플들의 문제 중 대표적인 건 성관계에 대한 불만이에요. 속궁합이란 남녀가 관계를 가질 때 상호 간의 만족도를 궁합이란 말과 섞어 부르는 속된 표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통용되고 있는 말이죠. 연인 관계를 유지하거나 깊은 관계를 발전하는 데 있어서 속궁합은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흔히 말하는 속궁합이 좋지 않은 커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만족만을 위한 잠자리를 추구한다는 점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잠자리에 대해 거는 기대가 다른 만큼 각자의 만족만을 추구하면 성관계에 대한 불만은 더욱 커질 겁니다. 서로가 원하는 잠자리가 무엇인지 살펴본 후 서로를 위한 잠자리를 한다면 부부 사이는 한층 더 가까워질 거예요. 그럼 남편은 아내에게 어떤 잠자리를 원하는지, 아내는 남편에게 어떤 잠자리를 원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남편이 아내에게 원하는 잠자리. 첫 번째, 아내가 자신을 편안하게 받아주는 잠자리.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자신의 몸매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 배가 나오지 않았나, 허벅지가 마르지 않았나, 소중이가 너무 작지 않은가 등의 걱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의 몸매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섹스와 전혀 관계없는 상황에서 건강에 대한 염려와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남편은 자신감을 상실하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아내가 만족하는 잠자리. 남자는 시각적 자극에 약한 편입니다. 남편은 아내가 만족하는 모습을 보면 더욱 흥분되고 만족감을 느낄 거예요. 남편에게 오늘 너무 좋았어 라는 말을 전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성적으로 흥분되는 감정을 드러내는 잠자리. 잠자리 도중 흥분해서 내는 소리, 야한 말이나 행동은 남편을 더욱 흥분시킵니다. 아내가 이렇게 하면 남편은 지금 자신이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어서 더욱 자신감을 갖게 되거든요. 네 번째, 짜릿한 쾌감 있는 잠자리.
입터치나 다양한 테크닉을 활용하여 극도의 쾌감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이자 섹스 therapist 케이트 발리스테리는 여성은 스스로 쾌감을 위해 몸을 움직이는 능동적인 존재다. 그리고 그런 쾌감을 얻기 위한 기술을 갖고 있으며 정당하게 쾌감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과거 여성들은 성을 어려워하고 금기시했다면 최근의 여성들은 보다 자유롭게 표출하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이제 여성도 관계할 때 수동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능동적으로 쾌감을 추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남편이 좋아하는 자세는 여성 상의. 남자들 대부분 좋아하는 자세는 여성 상위라고 해요. 남자는 누운 채로 여자의 만족스러운 표정을 보며 더 큰 쾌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잠자리가 끝난 후에 포옹. 잠자리가 끝난 후 곧장 등을 돌리는 사람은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에게도 최악입니다. 아내와 마찬가지로 남편도 성관계를 마친 후 여운을 즐기며 친밀감을 오래 느끼고 싶어 하기에 껴안고 싶어 하거든요. 그 다음, 아내가 남편에게 원하는 잠자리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충분한 전희. 관계하기 전 일, 이 분 정도의 애무에서는 잠자리 만족감을 느끼지 못했는데 시간을 이십 분 정도로 늘리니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여성들이 절정을 느끼게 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애무라는 것만으로도 여성들은 충분히 만족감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자의 경우 관계할 때 기분을 중요시하고 잠자리는 서로의 애정을 확인하기 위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상대방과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중요해요. 여성이 관계할 때 행복감을 느끼는 이유는 바로 이 부분이 충족되어 상대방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친밀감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성과 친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바로 본게임에 들어가지 말고 관계 전에 키스를 하거나 껴안아주는 등의 애정 표현을 해야 합니다. 여자는 관계할 때 격한 행동보다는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중요시하니까요. 하지만 남자는 기분보다는 행위 자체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관계할 때의 느낌이나 여성의 외모로 궁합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키스를 하거나 포옹을 하는 것보다는 좋아하는 여성과 관계를 함으로써 애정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남자가 전희 없이 급하게 잠자리를 하려고 하면 여자는 충분히 흥분하지 못해서 만족감은커녕 아프기만 할 수 있거든요. 여자를 만족시키기에 남자에게 꼭 필요한 건 인내심이에요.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부드러우면서도 성의 있는 애무에 충분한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삽입을 위한 애무가 아닌 사랑하는 마음이 담긴 애무를 아내는 원한답니다.
두 번째, 잠자리 중 키스를 해주는 것. 연인들의 경우에는 보통 열정적인 키스를 나누며 잠자리를 하지만 부부의 경우에는 잠자리 도중 키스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내는 키스를 통해 열정적인 사랑을 확인할 수 있고 남편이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확신을 느끼게 될 거예요. 세 번째, 다정다감한 말을 속삭여주는 것. 잠자리 할 때 남편이 사랑의 말을 속삭여주는 경우 효과적으로 아내를 흥분시키고 만족시킬 수 있어요. 사랑해 라는 말도 좋지만 당신의 눈빛은 참 아름다워 등 구체적으로 사랑의 말을 전하면 아내의 만족도는 더욱 커질 거예요. 네 번째, 부드러운 잠자리나 역할극. 여자는 야동에 나오는 거친 잠자리보다는 부드러운 잠자리를 좋아합니다. 다만 역할극을 하며 다소 거친 잠자리를 가끔 시도하면 신선함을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아내가 불편해하거나 싫어하는 기색이 있으면 당장 멈추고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로맨틱한 분위기에서의 잠자리. 침구회사의 연구에 의하면 옅은 갈색 또는 흰 침구에서 로맨틱한 잠자리를 자주 하게 된다고 해요. 침구뿐만 아니라 향초, 은은한 조명 등의 소품을 사용하면 아내의 성욕에 불을 지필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잠자리 후 애정 표현하기. 앞서 남자도 잠자리 후 껴안고 애정 표현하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렸죠. 여자의 경우는 특히 이게 더 중요합니다. 토론토 대학의 에이미 무이스 교수는 어떤 요소가 잠자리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삼백삼십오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전반적인 관계의 만족도는 물론 잠자리에 대한 만족도, 얼마나 잠자리를 하는지, 잠자리 자체의 길이는 어떤지, 잠자리 이후의 행동은 어떤지 등 잠자리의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연구 결과 잠자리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전이나 잠자리 자체보다는 잠자리 이후의 활동이 잠자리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러니까 잠자리 후에 바로 일을 하는지 아니면 서로 껴안고 있거나 달콤한 대화를 나누는지가 중요하다는 뜻이죠. 더 재밌는 건 전이나 잠자리 시간은 잠자리 만족도와는 관련이 있어도 연애 만족도에는 거의 영향이 없었지만 잠자리 이후의 활동은 잠자리 만족도는 물론 연애 만족도 또한 십오 퍼센트나 올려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그토록 원하는 잠자리의 마지막은 관계 후 남자가 바로 돌아눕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느낌이 전해지도록 껴안아줄 때 그야말로 여성들이 그토록 원하는 잠자리 절정이 완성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전이나 잠자리는 주로 육체적인 쾌락에 의해서만 좌우되지만 잠자리 이후 껴안고 누워서 솔직한 감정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건 육체적인 스킨십인 동시에 감정적인 교류이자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는 시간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요?
이제부터는 잠자리가 끝나고 바로 씻으러 가거나 옷을 주섬주섬 입지 말고 같이 누워 껴안으며 여운도 즐기고 달콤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게 바로 여자들이 진짜 원하는 잠자리랍니다. 서로를 위한 잠자리, 대화는 필수. 아내와 남편이 서로를 위하는 잠자리를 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잠자리에 대한 진솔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잠자리 이야기를 단도직입적으로 하기 민망하다면 로맨틱하며 관능적인 영화를 본 후 주인공 부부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거예요. 아까 기분이 어땠어? 이런 잠자리 어떻게 생각해? 등의 질문을 통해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며 서로의 만족을 위해 노력한다면 부부관계는 더욱 애틋해질 거예요. 지금까지 속궁합 문제 해결하는 방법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속궁합 문제 해결하는 방법 여섯 가지. 남편이 아내에게 원하는 잠자리 첫 번째, 아내가 자신을 편안하게 받아주는 잠자리. 두 번째, 아내가 만족하는 잠자리. 세 번째, 성적으로 흥분되는 감정을 드러내는 잠자리. 네 번째, 짜릿한 쾌감이 있는 잠자리. 다섯 번째, 남편이 좋아하는 자세는 여성 상위. 여섯 번째, 잠자리가 끝난 후에 포옹. 그 다음, 아내가 남편에게 원하는 잠자리. 첫 번째, 충분한 전희. 두 번째, 잠자리 중 키스해주는 것. 세 번째, 다정다감한 말을 속삭여주는 것. 네 번째, 부드러운 잠자리나 역할극. 다섯 번째, 로맨틱한 분위기에서의 잠자리. 여섯 번째, 잠자리 후 애정 표현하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